이런 얘기 해도 되나?
어떤?
새 신발 냄새나.
아, 오.
진짜 딱, 근데 그 고무 쪼리.
아, <laughs> 크록스.
응. 확실히 냄새 남성적이다.
이거?
응. 어, 이거 진짜 슬리퍼 냄새 나는데?
슬리퍼 냄새? 봐봐. 우와, 너한테서 더 별로다.
그지? 너무 정확하지?
아, 미안해. 아, 너한테서, 너랑 더 안 어울린다.
이거 그냥 그 고무 슬리퍼 이렇게 문대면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.
그 초등학교 때 우리 슬리퍼 실내화 신었잖아.
맞아, 맞아. 실내화 냄새나.
그 향 같다. 근데 너한테서 진짜 심하다.
어떡하지? <laughs> 어, 뭐야?
맡아볼래?
왜 이렇게 달라?
괜찮지, 나한테는.
너한테선 향수야. 나한테선 슬리퍼인데.
매력적인 향 같지.
어, 응, 응,
이게 사실 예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긴 했는데 내가 이거를 뿌리고 모르는 분들이 많은 자리에 간 적이 있어.
응.
근데 그때 여성분이 딱 나한테 와가지고 아, 저기 진짜 죄송한데 향이 너무 좋아서 그래요. 향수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 향따를 해간 거야.
근데 지금까지 맡아본 향들 중에서 이게 너랑 제일 잘 어울려.
아, 로파피에가?
어, 깜짝 놀랐어.